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대학 경영학과 19학번 김판준입니다. 저는 2020년 2학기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위치한 IBS 비즈니스 스쿨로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 2020년 2학기에 제가 교환학생을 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소 로망이었던 외국 대학에서 외국인 친구들과 공부하는 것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교환학생이 제게 좋은 경험이자 스펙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학기에 교환학생을 다녀와야만 했던 이유는 제가 속해 있는 ROTC의 규정상 3학년 이상이 되면 교환학생을 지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좋았던 순간은 덴마크에서 온 친구와 축구도 보러 가고 무술도 배우며 친해진 후 부다페스트 내 한식당에 가서 한식을 먹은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나빴던 순간은 이웃나라인 체코와 독일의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며 헝가리도 함께 락다운에 걸렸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교환학생 면접에 대해 아는 바가 없었기에 인터넷을 통해 교환학생 면접에 대해 학습했고 면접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들의 코로나 확진자 수를 검색하며 학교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달라진 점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교환학생으로 파견되어 외국인 친구들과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함께 지내다 보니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었습니다. 모든 강의를 영어로 수강하다 보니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견되었던 나라인 헝가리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가기 전에는 동유럽의 한 나라 정도로 생각하게 되었지만 교환학생 후에는 헝가리에 대해 자세히 알고 경험을 바탕으로 인식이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교환학생으로 파견 가능한 학교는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학교마다 원하는 어학 성적이 다르고 조건이 달라서 학교를 선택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교환학생은 대학 졸업하기 전 꼭 경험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저는 재무금융회계학부 1호학번 심재국입니다. 그리고 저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에서 주최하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다녀왔는데요. 저는 독일 브레멘에 있는 브레멘 응용과학대학교라는 곳에서 한 학기 교환학생을 수강하고 왔습니다.
제가 교환학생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째로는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었던 게 가장 컸는데, 뭐 학창 시절부터 지금까지 영어를 쭉 배우긴 했지만 회화를 하면서 실생활에서는 써본 적이 없어서 그런 두려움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했고, 두 번째로는 일단 유럽 여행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여행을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교환학생을 통해서 여행을 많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교환학생 하면서 가장 좋았던 순간은 제 생일 파티를 했던 건데요. 제 생일 때 맞춰서 여기 대학 동기들이 소포로 선물을 보내줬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한번 되게 크게 감동받았고, 제 생일 때 또 교환학생 친구들을 다 불러서 같이 음악도 듣고 게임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놀았거든요. 네, 그때가 가장 즐거웠고, 사실 힘든 거는 크게 없었는데 하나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초반에 언어도 약간 부족하고 해서 적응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초반에는 조금 힘들긴 했었는데 그 이후에 영어나 이런 거가 많이 자신감이 생기면서 네, 잘 지내다가 온 것 같습니다. 우선 교환학생 가기 위해서 저희 브레멘 대학교에서는 토익이 785점 이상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겨울방학 때부터 토익 학원 다니면서 토익 점수를 준비하느라 열심히 노력했었고, 면접 같은 경우는 예상 질문 한 15개 정도 뽑아가지고 한글로 우선 답변을 다 적고, 그리고 그거를 영어로 해석해서 제가 혼자 거울 보고도 연습하고 다른 친구들 앞에서도 연습하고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교환학생 다녀온 이후에는 아무래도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서 외국인 분들이랑 만나거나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여행이라는 새로운 취미가 생겨서 국내뿐만 아니라 뭐 유럽이나 다른 미국 이런 데 가보고 싶은 꿈도 생겼고, 그리고 아무래도 교환학생이라는 것이 낯선 곳에 가서 살아보는 경험이잖아요. 근데 그런 경험이 어려운 것들이었는데 그거를 극복 한번 해내니까 다른 어려운 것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한 제 태도가 많이 변화됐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교환학생은 제가 모든 학우분들께 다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일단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한 번뿐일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통해서 많은 다른 것들을 경험하다 보면 제 자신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자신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많은 학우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선 영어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일단 가서 한번 부딪혀 보는 게 가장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교환학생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경영학 전공 17학번 심주연입니다. 저는 프랑스 파리에 있는 IGS 그룹의 아메리칸 비즈니스 스쿨이라는 곳에서 교환학생을 한 학기 갔다 왔습니다. 저는 학교 생활을 나름 열심히 했다고 말할 수 있는데 학생 활동도 하고 ERP 연구회도 하고 또 학회 생활도 하면서 이렇게 학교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 다른 친구들 보니까 휴학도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찾고 자기만의 특별한 경험을 한 가지씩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경험을 하고 싶어서 교환학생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교환학생을 이번 학기에 그 학교로 간 학생이 경영대에서 저 혼자였는데 그래서 처음엔 걱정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가보니까 한국인 친구들도 꽤 있었고 거기서 만난 친구들과 같이 그리스 여행을 갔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처음에 딱 혼자 가서 제가 쉐어 아파트에 살았는데 그 쉐어 아파트에 가기까지와 거기서 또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러 처음 나갔던 그 순간까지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따로 공인어학 성적은 없었고요. 그래서 신청하기 전에 교학팀에서 먼저 저한테 적합한 학교가 어딘지 그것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프랑스 파리에 있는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영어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가기 전 여름방학 2달 정도 매일매일 영어 회화학원에 가서 하루 4시간 정도씩 회화 공부를 했습니다. 교환학생을 가기 전에 저는 아직까지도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고 혼자서 여행을 가본 적도 없고 뭔가 혼자서 해본 경험이 많이 없었는데 가서 딱 혼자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엄청 많이 생겨서 그 부분에서 저는 그래도 좀 성장했다라고 생각해요. 교환학생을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아는데 일단 저는 가는 걸 무조건 추천하고요. 그래도 가기 전까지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준비는 최대한 많이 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서는 한국에서 해보지 못하는 그런 경험들도 많이 해보고 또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런 걸 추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 자매대학에 한 학기 동안 파견돼서 수학하여 오는 그 경영대 주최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한 학기 동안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2019학년도 2학기에 미국 오레곤주에 파견되어서 University of Portland에 무사히 한 학기를 마치고 귀국한 KIBS 학과 이승용이라고 합니다. 제가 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 갔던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KIBS 학과에 다니면서 수많은 영어 강좌를 청강해왔지만 뭔가 그 유학파 동기들 사이에 몇 안 되는 정시생으로서 뭔가 영어 실력에 대한 좀 스스로 부족하다고 좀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그 수업을 받을 때도 지금 고등학교 때까지는 한국어로 수업을 받다가 대학에 들어오자마자 영어로 수업을 받게 되다 보니까 적응이 힘들었고, 특히 발표 수업 하는 데 있어서도 과도한 긴장감이라든지 아니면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동기들 때문에 뭔가 상대적 열등감을 느끼게 되면서 좋은 점수를 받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런 난관을 극복하고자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하자마자 뭐 여러 가지 교내 대회라든가 아니면 학회 활동 같이 좀 교내 활동에 많이 참여를 하게 되었고, 그것도 좀 모자라다고 생각을 해서 외국으로까지 무대를 넓히고자 이제 교환학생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인천공항에서 출국하면서부터 이제 미국에서 다시 돌아올 때까지 항상 설레임으로 가득한 순간들밖에 없어가지고 딱 하나 짚기는 어렵지만, 가장 좋았던 순간이라고 하면 그 자연을 즐길 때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좀 이상한 말일 수도 있는데 그 포틀랜드라는 그 도시 이름이 포트라는 항구 도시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한강처럼 약간 강이 좀 보이고 뒤에는 산이 어우러져 있고 이런 자연경관을 매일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고, 요즘 우리나라에서 미세먼지 때문에 탁 트인 하늘을 볼 수 없었던 거를 볼 수 있었고, 길가에는 막 빼곡히 심어져 있는 꽃들 막 이런 색감을 매일 볼 수 있었던 것이 약간 제가 미국 생활을 하면서 좀 감성적으로 만들었던 어, 점이라서 좀 좋았던 것 같고, 반면에 그런 좋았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또 집에 대한 향수병이라든가 아니면 그 우울증 때문에 좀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멍 때리게 되는 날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날이 있을수록 뭔가 새롭게 도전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기숙사에 머물면서 좀 쉬면서 자기한테 좀 위로를 갖는 시간을 가지니까 좀 낫게 되더라고요. 사실 교환학생을 가기 위해서 준비했던 것 중에 제일 큰 발목을 잡았던 게 공학 그 어학 인증 점수가 필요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흔히 알고 있는 토익 점수가 아닌 그 값비싼 응시료를 가진 토플 점수를 요구하다 보니까 일단 좀 난감을 했었고, 응시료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가 리딩과 writing 부분에서는 좀 익숙하지만 speaking과 writing이란 좀 생소한 영역에서 시험을 봐야 된다는 것도 고민이 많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원했던 그 기간이 중간고사랑 겹치게 돼서 짧은 기간에 준비를 했어야 됐던 게 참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다행히 이제 경영대 지원 마감일보다 파견대학의 지원 마감일이 더 여유로운 상황이어서 경영대학 교학팀의 좀 합의하에 좀 더 여유롭게 준비를 할 수 있었고, 짧은 기간에 준비를 해야 됐기 때문에 거의 실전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저희 국민대 교수님들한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것도 있었지만 파견 학교에서 화상 면접을 봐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라던가 교환학생을 가야 되는 이유, 그리고 교환학생에서 얻을 수 있는 점 등을 영어로 이렇게 면접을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 교환학생 덕분에 많이 달라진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큰 변화는 이제 진로에 대한 선택이 좀 명확해졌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제 국내 경영대학에 나왔다고 하면 회계 쪽이나 마케팅 아니면 영업 쪽으로 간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서 그쪽으로만 진로 고민을 했었는데, 거기 파견 학교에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수업을 많이 듣게 되다 보니까 데이터베이스라는 새로운 분야에 이제 관심이 갖게 되었고, 실제로 지금 진로 선택을 이제 데이터 분석 쪽으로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선 저희 학과 킵스 후배들한테 해보고 싶은 조언이 있는데요. 교환학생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꼭 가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 국민대학교에서 영어로 된 수업을 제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거의 특정 제한적인 그 과목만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자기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들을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파견학교에 가면은 이제 거의 모든 수업을 전강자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거의 자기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국민대 전체 학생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은 너무 큰 욕심을 갖고 지원을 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뭐 교환학생을 통해서 영어를 뭐 엄청 유창하게 늘리고 싶다 이런 큰 욕심을 갖게 되면 자기 스스로한테 뭔가 실망을 많이 하게 되고 갔다 와서도 큰 수확을 얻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적어도 외국인 친구 한두 명 정도를 사귄다 이런 소소한 목표를 삼고 그거를 차근차근 진행하는 거를 목표로 갔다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